앉아서 하는 테니스 레슨, 이번에는 백핸드 편입니다. 어, 스매싱에서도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완전히 수직적인 스매싱은 절대로 좋은 볼이 나오지 않습니다. 약간은 이렇게 비껴서의 스매싱이 좋은 볼이 나온다 그랬고, 그 말은 필연적으로 코스상으로도 약간은 자기의 포핸드 위치를 봤을 때 포핸드의 크로스 쪽으로 스매싱이 날아가는 것이 자연스럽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자, 근데 뭐 그거는 저기 스매싱 얘기고요. 백핸드 같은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우리가 스, 스매싱에서 약간의 사선적인 스매싱을 좋다라고 얘기한 이유는 힘의 균형을 봤을 때 힘 약하고 약합니다. 밑에 약합니다. 그러면 점점 점점해서 자신의 힘이 극대화되는 시, 점수, 여기에서 스매싱을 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럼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. 백핸드도 마찬가지입니다. 백핸드를 봤다라면 예를 들면 힘 약하겠죠. 이거, 이거 뭐 힘이 되겠어요? 그러니까 점점 점점 내리고 여기서 점점 점점 점 올려서 컨트롤과 힘이 겸비된 지점에서 이렇게 올린다. 거기서 거기서 이렇게 손목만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백핸드는 쉽습니다. 이 책에 보면은 백핸드랑 관련돼서 팔에 기부스 하듯이 이렇게 가라. 맞는 말이에요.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, 자, 이 지점 힘 약해요. 힘은 강할 수 있겠죠. 근데 컨트롤, 자, 이 지점 어때요? 힘과 약, 컨트롤 다 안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냐 여기냐 해서 이렇게 점점점 내려오거나 점점점 올라오면서 딱 균형만, 이 지점에서 바로 이렇게 하는, 이렇게 하면서 손목이 살짝만 틀어줘도 맞는 것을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그러한 백핸드가 되도록 하시면 될 겁니다.